안녕하세요. 저는 토마스 뱅크고, 예, 오늘은 요 파피 플레이타임 rp, 오늘은 요 또 프레디 시큐리티 브리치 보면 여기 꼬머리 허기워기가 또 추가돼가지고 얻어보려고 하는데, 오늘은 좀 깜깜한 데를 가겠습니다. 싫어요. 싫으면 말고 아, 갈게요. 그래, 배지 가이드를 위해서 가야지. 그렇지 않게 토마스? 당연히 그렇겠죠. 자, 그래서 일단 여기로 들어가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도 어차피 어차피 맵은 똑같아서 알죠. 이렇게 했을 때 여기 들어가 주시면은, 오늘은 여기 있는 게 아니라 오늘은 이쪽으로 가야 돼. 이쪽으로. 그래서 문 열고, 그래야죠. 여기 오, 여기로 들어가 주시면 되는데, 약간 혹시 깜깜하신 분들은 저를 따라가시면 돼요. 아, 거기 어디쯤인가? 어디야? 어디도 하나도 모르겠네. 어째 됐어요. 됐거냐? 네, 그럼 여기서 계단을 올라가잖아요. 계단을 올라가면 되는데, 자, 그러면은 여기 저번에 요 갈렘 어떤 기억나세요? 자, 그래서 여기, 여기에 보면은, 자, 여기 있죠, 여러분들? 자, 그래서 여기 올라가지고, 그래서 이렇게 해서 점프! 아, 예, 점프! 이렇게 뛰어주면은 배지 얻었죠? 꼬머리 plush. 이거, 야, 아운가 봐. 이거 자체가, 자체가 아우였어. 아. 그럼 오늘 얻은 배지 변, 변신해보도록 할게요. 어, 그래픽 쓰고, 그래픽. 근데 이번 배지는 왜 자꾸 여기다 주게 되는 거야? 자, 여기 있죠? 몬트 고마리 허기워기 변신! 아고 뭐 이상하고. 근데 저번에 원래는 이거, 원래 근데 이, 이거 원래 약간 좀 다르잖아요. 약간 좀 원래 허기워기 파란색에다 그냥 가면만 씌운 것 같은데, 근데 약간 이번에는 약간 초록색으로 바뀌었고요. 피부가, 피부가 다들 초록색 바뀌었고요. 약간 악어로 변해요. 허기워기 막 닫아요. 보면은 약간 여러분들 약간 이발 보시면 허기워기인 걸 알 수 있습니다. 허기워기. <laughs> 일단 오늘은 요 파피 플레이타임 rp, 오늘은 요 꼬머리 허기워기 얻어봤는데요. 얘는 사실 프레디 시큐리티 브리, 브리치에 나오는, 브리치에 나오는 녀석이고요. 일단 저는 여기, 여기까지만 하고 물러가도록 할게요. 안녕. 오, 안녕. 우와.